얼마 전에 동두천을 가다가 갑자기 눈이 와. 그냥 눈이 얼마나 많이 떼이는지 차가 못 가는 거예요. 큰 언덕배기가 있는데 그 밑에 있는데 못 가요. 그래도 뭐 풀리겠지. 뭐 반 시간을 기다려도 꼼짝도 안 하고 한 시간을 기다려도 꼼짝도 안 하고 다른 차들은 다 되돌아가더라고요. 그때 아, 뭔 생각을 했나. 이거 이럴 때 이건 날아가는 좀 재주가 있으면 좋겠다. 아, 날아가는 자동차 좀 만들면 잘 팔리겠다. 그렇지요. 그 나중에 이제 이렇게 겨우겨우 하다 보니까 앞에 1톤 화물차하고 자가용차가 길을 가로지르고 아무리 뭐 해도 뒷바퀴만 뱅뱅뱅뱅뱅뱅 돌려 못 가는 거예요. 헛바퀴를 돌고. 그 사람들이 밀어도 그게 그 생각같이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아, 답답해요. 어? 여러분 길이 막혀보세요. 갑갑합니다. 아, 이럴 때 좀 싹 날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서 그 차 안에서 생각을 했어요. 인생을 살 때도 뭐가 내 마음대로 잘 안 되고 힘들고 자꾸 꼬여 들어가. 아, 이게 사는 게 답답하고 어려울 때, 그럴 때 그냥 시원하게 독수리처럼 촥 날아가는 그런 길은 없을까? 응? 그렇지요. 가정생활도 뭐 그렇게 그냥 꼬이고 뒤틀리고 부부관계도 그렇고 자녀관계도 그렇고 교회와도 교인들 간에 뭐 이렇게 뭐 만나면 시원하고 반가운 게 아니라 그 사람만 보면 답답하고 갑갑할 때, 아, 이럴 땐 이거 어떻게 해나. 그렇다고 뭐 내 마음대로 뭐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어느 생각을 해보니까 모든 일이 어떻게 풀어나갈까? 어떻게 풀어나갈까? 사람 간에는 서로 문제가 생기면 따져요.
내가 잘잘못을 가리게 됩니다. 시비가 붙습니다. 나중엔 그게 그냥 원한이 되기도 하고 밉기도 하고 인간관계 끊어버리기도 하고 돌아서기도 하고, 이 세상 사는 게 다 순족하고 평탄하지만 않더란 말이에요. 항상 고속도로 마냥 쫙 인생이 풀려나가질 않고 마치 실타래가 엉키면 영 안 풀리는 것처럼 답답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예수님께서 우리 살아가는 방법 중에 너희들은 오늘 제목이 뭐요? 성화. 네가 변화되라. 더 좋게 변화되라 하는 거예요. 더 좋게. 생각을 어떻게 바꾸라 이거예요. 생각을 어떻게 바꾸는가. 두뇌오지간에도 이 서로 잘하고 잘못한 것을 따지다가 보면 이 불행이 따라옵니다. 우선 기분이 나쁘고 속이 상해요. 근데 오늘 성경에서 말씀을 합니다. 남편이 예수도 안 믿고 제멋대로 하지 않냐? 속상하지? 그럴 때는 그 남편에게 따지지 마라. 덤비지 마라. 오히려 그럴 때 더 선한 행실을 보여줘라. 덕을 세워라. 마음을 잘 단장해라. 그러면 네가 말을 안 해도 그 남편이 그 선한 행실을 보고 믿으라고 말 안 했지만 예수님도 믿게 된다. 그러기 위해서 네가 먼저 믿게 됐느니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도 보면 이 여인들이 남편을 버릇곤치고 따지고 가리키는 게 아니라 모든 선행을 남편에게 그저 비록 남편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순종하고 자기를 단장하여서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님 대하듯 했으므로 그가 정말로 모든 믿음의 조상이 됐다. 생각을 높이라는 거예요. 생각을 높여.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래요. 이 산에 계곡에 무슨 뭐 이런 데 이 곤충들이 걸어 기어가는 걸 보면 참 답답하잖아요. 낭떠러지기도 있고 오르막도 있고 물도 있고 그거 기어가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설령 뛰어간다 하더라도 큰 낭떠러지기, 큰 개울, 이런 절벽 이런 거 어떻게. 그런데 그거 아무 상관없이 그 마음대로 다니는 독수리를 생각해봐요. 독수리는 그거 뭐 계곡이 있으면 더 아름다워요. 더. <laughs> 낭떠러지기가 있고 이 절벽이 있으면 더 야 멋있다 그래요. 우리 거기 뛰어다니고 하는 것들은 멋있는 게 뭐요? 이거 내 앞에 이렇게 가로막혀서 이건 안 된다, 못 한다, 이건 어쩔 수 없다 그러는데 독수리들은 어떻게 해요? 이야, 경치 좋다. 하, 그거 멋있다. 그 즐기잖아요, 즐겨. 여러분 인생 살이하면서 생각을 높여. 어째 우리 남편은 저렇게 그냥, 아, 저렇게 천대꾸녀 같은가. 아우, 어쩌면 저렇게 팬댕인가. 뭐 그러지 말고 마음을 높여서 이렇게 내려다봐. 그러면 어이구, 그래도 술도 술타백이 아닌 게 다행이구만. 오히려 구경을 하면은요, 볼만해요, 그것도. 여러분 요새 연습극 가만히 보세요. 엉망진창이잖아요. 그 집안. 콩나물 집안이잖아요. 이게 뭐 부부지간도 그렇고 자식들도 그렇고 딸들도 그렇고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보면서 재밌다. <laughs> 그게 재밌어요. 즐기는 거예요. 아, 여기서 우리 살아가는 방법은 뭐냐? 오늘 얘기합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마라. 하는 게. 우린 이게 문제예요. 원수 찾아서 뭐 쌈말리 복수하고 보복하고 이런 식으로 사는 거는 좀 하등동물 같은 거라 이게. 짐승같이 사는 거라 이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생각을 높여서 왼수를 갚으려고 욕을 하고 악을 악으로 갚고 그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따라서 합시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할렐루야. 이제 설령 남편이 이 뭐요 주식을 해다가 홀랑 털어먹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어떻게 어떻게 모아놓은 돈인데 그런 걸 해가지고 다 털어먹었느냐. 못 살아 민수야. 그런다고 그 돈 찾아올 수 있을까요? 따라서 합시다. 여보, 걱정 말어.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렇지. 아, 주식을 하다 보면 털어먹을 때도 있는 거지 뭐. 맨날 이거 탑니까? 아니, 사업하는 이 사업가들 말이요. 사업하는 거마다 지금 미국의 최고 재벌이 한 사람 무너졌어요. 재산이 얼마냐? 30조요. 30조. 그 얼마나. 근데 그분이 이게 뭐요? 유전 개발한다고 하다가 지금 다 털어먹어서 알거지가 된 게 신문에 났더라고. 30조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 저는 뭐 생각도 못하고 그냥 신문에서 읽은 거지만 그런 거예요, 사업은. 볼 때도 있지만 털어먹을 때도 있어. 따라서 남자가 털어먹으면 여자가 돈부를 팔자다. <laughs> 그렇게 생각해요. 그거 따지고 찾아와라 못 살겠다 머리 싸매봐야 나만 속상해요. 응? 남편이 돈 못 벌면 내가 돈부를 팔자구나 하고 그냥 팔 걷고 나서서, 그죠? 국수집이라도 가서 배달이라도 하면서 먹고 살아야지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편해요. 어째 그러냐, 왜 그러냐, 뭐 때문에 그랬느냐, 너 그럴 수가 있느냐. 그러면은 맨날 불행이야. 맨날 불평이야. 그렇게 되면은 말이 어떻게 돼요? 늘 원망의 말, 시비의 말, 비관의 말. 말이 벌써 불행해져. 말이 불행해져. 그렇게 해가지고는 앞날이 좋아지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앞날이 좋아지지 않는다. 그럼 앞날에 네가 한번 좋아지려냐? 그러면 따라서 10절입니다. 10절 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우리 속상할 때 그거 불평, 원망, 트집 이러지 말래요. 오히려 그때 혀를 잘 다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럴 수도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다. 원래 세상 사는 거 다 뭐 욥같이 그렇게 의롭게 산 사람이 병드는 것도 있는데 뭐. 그렇지요? 그렇게 욥같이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린 사람이 생때 같은 자식이 10명이 죽는 수도 있는 걸.
그거 가지고 친구들이 뭐라래요? 너가 뭔가 저지른 죄가 있으니까 그렇지. 너 하나님 앞에 깨끗한 게 뭔가 감춰진 잘못이지. 원인 없는 결과가 어디 있느냐. 막 친구들이 와서 위로를 해놓은 건지 오히려 상처 입은 사람 칼로 비고 소금 비고 친구들이 와서 얘기를 합니다. 성경을 보면 그런 수도 있어요. 요셉, 그렇게 잘하고 말이요 했는데도 형제들한테 미움받고, 남의 집 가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일을 했는데도 그런데도 억울하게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가는, 정말 좋은 일을 하고서 감옥에 가. 근데 그 요셉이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쥐네들을 그냥 하늘이 맷돌짝이 돼서 그냥 삭가로 뭉겨버리세요. 뭐 그러잖아요. 안 그랬어요. 입을 조심했다. 하나님, 하나님. 이 요셉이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지. 한번 따라서 하시다. 그럴 수도 있지. 이 생각을 넓혀. 마음을 넓혀요. 이 그릇이 커야지 돼. 예수 믿는 건 어떻게 보면 큰 그릇 맹기는 거예요. 그릇이 조그매요. 그릇이 조그마면 이것도 안 들어가고 저것도 안 들어가고 담지를 못해. 근데 큰 자박지, 아주 그냥 널브러진 걸 노래기. 이게 뭐예요? 아무거나 다 주워 담잖아. 마음에도 마찬가지요. 마음의 울타리를 이렇게 치면, 아이고, 요 사람은 아직 까다로워. 저런 사람은 상대하면 안 돼. 마음을 이렇게 오그리면은 가까이 할 사람이 없다니까. 다 마음에 안 든다니까. 두뇌는 괜찮은 것 같아서 결혼해봤더니 속았어. <laughs> 다 속아서 결혼했지 안 속은 사람 없어요. 아이고, 그때 그 남자한테 갈걸. 뭐 그래봐야 소용없단 말이야. 아, 그렇구나. 나에게 주신 분복. 그 마음을 이렇게 넓히면은 이해를 할 수 있단 말이야. 실수를 해. 아유, 집사님이 술 먹었다. 집사가 술 먹을 수 있느냐고, 그럴 수 있느냐고. 그러니까 그러지 마세요. 아, 집사가 술 먹었을 때 따라서 합시다. 그럴 수도 있지. 그런 거지요. 뭐 그런 거요. 아니, 성경에 보니까 당세의 의인이라고 하나님한테 인정받은 노아도 술을 먹고 싫어져서 뭐 자빠져가지고 고구마가 나온 채로 싫어져 있는 성경 얘기 나오잖아요. 사람은 다 부족한 거예요. 다 실수가 있는 거예요. 실수가 없으면 사람이 아니지. 그건 신이지요, 신. 그죠? 우린 신이 아니요, 신. 우린 무슨 뭐 아주 천사가 아닙니다. 아주 힘없고 약하고 내일 아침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허약하고 말이에요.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으면 생명도 건강도 재물도 이게 약속할 수가 없어. 자녀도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부족합니다. 약합니다. 그저 주신 것만 생각해도 감사하고 할렐루야. 그 마음을 넓혀. 예수님을 보세요. 울타리가 없잖아. 얘. 뭐 이런 사람 이런 사람 뭐 가리지 않고 뭐 장녀가 되었던 뭐 세리가 되었던 그저 다 너들 무겁지 힘들지 수고했지 나한테 와라. 응? 사람을 가리지를 않잖아요. 예수님이 사람 가리는 거 봤어요? 흑인이라고 가리고 뭐 백인이라고 가리고 그런 거 없어요. 무겁지 힘들지 이리 와라. 내가 들어줄게. 내가 쉬게 해줄게. 마음을 넓혀. 그 바다 같은 마음. 바다 가만히 보세요. 썩은 물이 들어와도 무슨 뭐 오염된 물이 들어와도 아이고 난 이런 강물은 못 받겠다 그러는 거 봤어요. 어떻게 됐든지 물이 오는 곳마다 다 받아들여. 다 받아들인다고 바다라고 그러는 거지 뭐 달래 바다. 이래가지고 받아들여서 주물럭 주물럭 파도로다가 이게 정화를 시켜가지고 맑은 증류수를 하나님 앞에 올리는 거예요. 넓어요. 생각을 넓혀. 악을 악으로 원한을 원한으로 갚으려면 끝도 없는 불행입니다. 끝도 없는. 오히려 한 수 높여라 이게요. 오히려 한 수 높여서 원수를 사랑하라. 내 자존심, 내 인격으로는 안 돼요. 근데 뭐 말씀에 의지해서. 할렐루야. 내 생각은 안 되지만 나는 용납 못하지만 성경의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을 던질 때 기적이 일어나고 말씀에 의지해서 요단강에 씻을 때 병이 치료됐습니다. 우리 사는 거는 이제부터 여러분 자존심으로 인격으로 생각으로 여러분 사상으로 살지 말고 말씀을 올라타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세상 다 그려 불공평하고 억울한 것도 많은 게 세상이고 의인이 고난을 받고 못된 사람들이 잘 되는 경우도 있는 거고 다 성경에 써 있잖아요. 그러나 결말은 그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요 세상 사는 건 잠깐 통고발이하는 것 같이 이거 가지고 울고 웃고 하지 말아요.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해서 도리어 원수를 사랑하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선으로 갚고 덕을 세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이슬과 피로다가 온 땅을 적듯이 여러분이 영향력을 끼치는 거예요. 뭘? 도리어 복을 비는 혀가 되시길 바랍니다. 도리어 복을 비는.
또 악에서 떠나서 선을 행하고 선을 행하고 그리고 평안을 만드는 사람이 되라 이게요. 어제까지는 원수같이 생각했지만 이제 주 안에서 한 형제다, 한 자매다. 이래서 서로 화평을 만들어라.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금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를 귀. 그렇게 사는 사람 어디 있나 하고 하나님이 지금 찾아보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생각을 넓혀요. 이렇게 좀 공중에 독수리처럼 좀 이 세상 사는 거를 좀 즐길 줄 알고, 누릴 줄 알고 말이에요. 장애물 때문에 뭐 안 되는 거. 사실 여러분 뭐 아들이 대학교 떨어졌다. 아이고 죽고 못 살아. 그러지 마세요. 떨어져서 사는 길도 있는 거고 붙어서 사는 길도 있는 거고 사업을 성공해서 사는 인생도 있는 거고 사업이 망해가지고 절단나서 거지같이 살다가 나중에 더 잘 되는 수도 있는 거예요. 됐다고 잘 된 게 아니고 안 됐다고 안 된 게 아니잖아요. 그게 결정된 게 아니잖아요. 아이고 나는 무슨 복에 그러지 마세요. 나는 그런 복 받을 일 안 했지만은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면 약한 자로 강하게 해주시고 천한 자로 귀하게 해주시고 없는 자로 부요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인생 되자 이게. 수준 높은 좀 인생을 살아보자 이게. 수준 높은. 그저 누구하고 만나거나 뭐 하면 부딪히고 다치고 싸우고 그거 마음에 뭐 상처를 입었네. 아휴, 뭐 말 한마디에 상처를 입으면 뭐 말로 뭐 상처를 입으면 평생 간다. 좀 소심한 마음을 버리라 이게요. 누가 욕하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아, 그렇잖아요. 지나가다가 개가 다리 들고 나한테 오줌 쌀 수도 있는 거지. 그걸 가지고 개가 오줌 쌌다고 승질 난다고 그럴 거면서요. 개가 싼 건데 뭐 털털 털고 가면 되는 거지. 여러분 가다가 똥을 밟고 나자빠졌다. 아, 재수없다 그러지 마세요. 똥 밟으면 또 쓱쓱 닦고서 가면 되는 거지. 그거 뭐 사는 거를 좀 생각을 넓히, 마음을 높이. 할렐루야. 그래 주님과 함께 그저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가르치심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그저 다 맡겨버려요. 아프다고 아이고 큰일 났네. 그냥 가끔 그런 생각해요. 아프면 뭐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는 거지 뭐. 아, 그렇잖아요. 아, 솔직히 얘기해요. 아, 나라고 뭐 한 200년 살 것 같아요? 아, 아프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뭐. 아, 밥 먹고 체기도 하는 거지. 응?
아이고, 그런데요, 어디 가서 안 먹던 음식을 먹었는데 설교를 했는데 배가 꾸르륵거려서 똥을 싸면서 어떻게 할수 그냥 설교했어요. 그리고 사람들 못 보게 얼른 내뺐죠. 그럼 그 똥 쌀 때도 있는 거지 뭐. <laughs> 왜 안 아플 때 있습니까? 사는 게 다 뭐 악도 있고 미움도 있고 다툼도 있고 분한 것도 있고 서운한 것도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하느냐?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선으로 갚아라. 할렐루야. 이 수준 높은 사람이나 하는 거예요. 이건 진짜. 이게 보통 범인들은 못해요. 보통 사람들은 못해. 그래 하나님 말씀 붙잡고 허허 웃고, 허허 웃고. 그 뭐 잃어버렸어. 손해났어. 그 전에 제 생각을 해요. 나 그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몰라. <laughs> 제가 화토를 잘했어요. <laughs> 화토를 잘하는데 화토를 하면 애들이 친구들이 돈이 없어서 못한대요. 아, 그럼 내가 일부러 쌀값을 내다가 주었어요. 꿔주고서 했네. 아, 꿔주고 하면 그런데 어떤 때 거의 제가 따지만은 어떤 때는 잃을 때가 있어요. 다 이러면 <laughs> 웃고 가면 너 인마 너 웃음이 나오냐? 그럼 어떻게 하냐? <laughs> 그렇지요. 노름 다 하더 잃었을 때는 허허 웃어야지 목매러 가면 안 돼요. 할렐루야. 사업이 절단 났다고 그거 울고불고 해보지 마세요. 한 수준 높여버려. 그래, 살다가 보면 그렇지 넘어질 때도 있지. 또 뭐 딸 때만 있나 이럴 때도 있는 거지. 오늘 분한 일, 서운한 일 다 툴툴 털어버리고 웃으면서 감사하면서 너그러운 마음, 넓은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해서 말을 해도 좋은 말만 하는 거예요. 좋은 말만. 왜? 하느님이 그런 사람을 이렇게 지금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느님이 아무리 저기 원한이 있고 분해도 입을 딱 그만하고 좋은 말만 하고 예수 닮아가는 사람 어디 있나 하고 살핀다는 거예요. 지금 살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 그렇게 말하는 사람 어디 있나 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귀 기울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하나님 듣는데 하나님 들으시기에 좋은 말만 해버리면 세상 사는 건 성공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이 내 말을 듣고 아, 참 듣고 보니 참 신통하다 하는 걸 보니까 신통하다. 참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으면서 또 남에게 불쌍하다고 또 뭐를 갖다 주는 걸까. 하하, 됐다. 어? 예, 됐다. 이런 사람 수준 높은 신앙, 성장된 신앙이 되어서 세상 때문에 울고 웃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하면서 찬양하면서 사는 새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